이게 어찌된 일인가?
아니, 자네 무슨 소리 하는 건가? 아니, 허윤 불러오라고 하지 않았나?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섞어라. 의원이 병자의 병세도 확인하지 않고 돌아간단 말이냐? 살펴보거라. 어떠냐?
광란이십니다. 광란 중에도 토와 설사를 하지 않는 건광란은 잠깐 사이에 사람의 목숨을 앗아갈 수 있는 위험한 병입니다.
허의원의 동력으로 치유될 수 있으니 너무 신경 마시오.
스승님.
뭐하느냐? 어서 시료하지 않고.
급한 고비는 넘기신 것 같습니다.
애썼네. 유연의 본가는 병이라는 말이 요란한 허명은 아니었구만.
어찌 내게 병자를 맡기신 건가? 만에 하나 잘못될 시엔 스승님도 무사하지 못하리라는 걸 모르실 리가 없는데.
허연님.
사또에게 침하고 뜸 가운데 어느 쪽을 썼더냐?
침을 썼습니다. 기혈을 통하게 하는 시침을 하였습니다.
지금 병사에 가서 소갈과 두창으로 온 병자의 용태를 살피거라.
소인, 다시는 스승님의 뜻을 저버리지 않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소자 유연댁에 다시 들어가게 됐습니다.
아니, 준이 형님이 유연댁에 들어왔다 소문이 나서 거창 함안서까지 병자들이 몰려오고 있습니다요.
허의원, 큰일 났네. 창고 안에 있는 병부 일지가 모조리 사라졌네. 네가 병부를 새로 만들거라.
투여할 약재와 시술의 소견을 속인이 적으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리하거라.
옛날 아씨께서 허연님을 찾아 산음에 오셨을 때가 생각납니다. 그때 누굴 찾으시냐고 물었더니 지압이 될 분을 찾아왔다고 하셨습니다. 그분이 허연님이란 걸 알고 내심 그럴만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시간도 꽤 지났는데 대청들 안 하시오? 다들 같이 나가실 거면 기왕에 들려 술이라도 한잔하는 게 어떻소? 유의원은 안 가시오?
먼저들 가시죠. 전 보던 의서를 마저 읽고 갈 생각입니다.
저리 유난스럽게 구는 이유가 뭐랍니까?
잔재주로 간신히 입격을 한 게지요. 그러니 못다한 공부를 보충해야 되지 않겠소.
어이 영감께서는 대청하셨습니다.
어서 참여하고 날 따르시오.
아니, 저기 저는...
뭘 망설이시오? 왕자마마 환우가 위중하시오.
이자는 누구인가?
어이 양에서 영감은 태벌에 싸웠고 이자는 내견 입지의원이 옵니다.
이런 답답한 사람을 봤나?